자, 오늘 고난주간 성경 말씀 읽기 두 번째 날입니다. 먼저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대학부가 모두가 함께 이 성경 말씀 읽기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모르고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이 있다면 꼭 말씀드려서 같이 이 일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이어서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볼 것인데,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을 맞아 성전을 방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셨죠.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하면서 성전에서 매우 화를 내셨던 것을 우리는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성전을 중심으로 자신들만의 권력을 쌓고 있었던, 권력의 성을 쌓고 있었던 대제사장 그리고 서기관과 장로들은 성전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행동과 선포는 매우 불편하고 거슬렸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에게 이렇게 물어보죠. 무슨 권위로 이 일들을 했습니까? 하는가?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 질문은 호기심에서 나온 질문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경멸과 그리고 반감의 질문이었던 것입니다. 질문자의 의도를 파악한 예수님은 아들이 아버지의 포도원으로 보냄을 받아오지만 농부들의 손에 죽임을 당하는 포도원 농부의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이 비유는 이제 곧 눈앞으로 펼쳐질 것입니다. 하지만 비극으로 끝날 것 같은 이러한 일들이 희극으로 끝날 것이다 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포도원은 다른 사람들 곧 만민에게 주어질 것이고 건축자들이 버린 돌은 하나님의 성전처럼 지어져 갈 우주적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의 머릿돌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비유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을 깨달을 수 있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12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 울타리로 두르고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지어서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때가 이르매 농부들에게 포도원 소출 얼마를 받으려고 한 종을 보내니 그들이 종을 잡아 심히 때리고 거저 보내었거늘 다른 종을 보내니 그의 머리에 상처를 내고 능욕하였거늘 또 다른 종을 보내니 그들이 그를 죽이고 또 그 외에 많은 종들도 더러는 때리고 더러는 죽인지라. 이제 한 사람이 남았으니 곧 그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최후로 이를 보내며 이르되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그 농부들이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자. 그러면 그 유산이 우리의 것이 되리라 하고 이에 잡아 죽여 포도원 밖에 내던졌느니라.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하시니라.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가 자기들을 가리켜 말씀하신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아멘. 오늘도 말씀의 묵상들을 깊게 하고 함께 그 묵상의 나눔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한 가운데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보혈 완전하신 사랑 힘입어 예배합니다.